희찬아, 무릎 조심하자, 무릎. 네, 황희찬이 장난 아닙니다. 96년 1월생, 올해 나이 27살, 울버햄튼 소속의 황희찬이 10라운드 강호 뉴캐슬을 상대로 천금 같은 동점골을 기록하면서 팀의 무승부를 이끌었습니다. 패배와 무승부는 승점이 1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지만 강팀을 상대로 무승부를 기록했다는 건 매우 큰 의미를 가지게 되고 팀 분위기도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성적이죠. 비가 쏟아지는 가운데도 홈 관중들이 선수들과 함께 경기를 뛰듯 열렬히 응원하는 중에 황희찬이 제대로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된 경기였습니다. 이 경기가 어땠는지 지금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울버햄튼 대 뉴캐슬의 10라운드 경기는 토트넘에게도 매우 관심이 가는 경기였습니다. 올해 안에 이 두 경기를 토트넘이 붙어야 하고 우승 행보를 위해 매우 중요한 일전을 치러야 하죠. 그리고 이제 황희찬의 팀이라고 불러도 될 테니까 이 팀의 라인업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울버햄튼은 3-4-3 포메이션으로 조세사 골키퍼를 필두로 토티, 도슨, 킬먼, 아인누리, 트라오레, 레미나, 세메두, 쿠냐, 네투, 황희찬이 선발로 나왔고 이에 맞선 뉴캐슬은 4-3-3 포메이션으로 고든, 윌슨, 알미론, 조엘링턴, 기마랑이스, 롱스태프, 번, 셰어, 라셀스, 트리피어, 그리고 골키퍼는 포프였습니다. 뉴캐슬은 직전 경기 챔피언스 리그에서 홈에서 도르트문트에 패배해버리면서 분위기가 확 꺾였는데 총 공세에도 도르트문트 벽을 뚫지 못하면서 체력적 소비만 컸습니다. 반면에 울버햄튼은 직전 경기가 일주일 전이라서 푹 쉬었고 당시 본머스 원정 경기에서 승리하면서 분위기도 좋은데다가 홈 경기인 만큼 붙어볼 만하다는 느낌이 들긴 했죠. 거기다 황희찬은 뉴캐슬전에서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제 프리미어리그 3년차고 그동안 부상도 많았는데 뉴캐슬 4번 만나서 3골을 넣고 있었습니다. 그중 한 번은 멀티골이기도 했고요. 네. 최근 황희찬의 폼이 워낙 좋고 쿠냐, 네투, 황희찬의 공격력도 예사롭지 않았기 때문에 기대할 만하죠. 네. 거기다 울버햄튼은 루턴타운 경기를 시작으로 4경기째 무패 중이었습니다. 네. 느낌 있죠? 네. 그런데 울버햄튼은 전반 초반에 먼저 실점을 하게 됩니다. 전반 21분 박스 안에서 경합 상황이 이어졌고 골키퍼 차징이 선언될 수도 있었는데 그대로 이어지고 해리 윌슨이 오버헤드킥 비슷하게 멋지게 슈팅하면서 골을 터뜨렸습니다. 당연히 울버햄튼 선수들은 항의를 했죠. 네. 그런데 요 주심 매우 낯익고 팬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지 않았던 테일러 주심은 VAR 체크도 없이 골로 인정했습니다. 이 양반, 네, 이따가 또 사고칩니다. 네. 울버햄튼은 경기 초반인 만큼 물러설 이유는 전혀 없죠. 오히려 더 힘을 내는 분위기였습니다. 전반 35분에 네투의 원맨쇼와 함께 코너킥으로 이어졌고 르미나가 멋진 다이빙 헤딩으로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토트넘이 히샬리송에게 원하는 거 딱 저거 하나인데, 네, 그죠? 이 경기는 전반에만 3골이 나오는데 아쉽게도 역전골이 아닌 뉴캐슬이 앞서가는 골이었습니다.
이 부분에서 논란이 생기죠. 전반 44분 수비 가담을 한 황희찬이 우리 진영 박스 안에서 볼터치가 아쉬웠고 볼을 걷어내려다가 뉴캐슬 선수와 충돌이 있으면서 테일러 주심이 휘슬을 불어버렸습니다. VAR을 가동했는데 본인은 직접 보지도 않은 채 본인도 찍었고 VAR팀 인정했더니 그대로 페널티킥이 주어졌습니다. 황희찬은 아쉬워하는 정도가 아니라 파울 선언을 부정하면서 항의를 하기도 했습니다. 네. 아쉽게 페널티킥 골까지 나오면서 1대2로 밀리게 되었습니다. 울버햄튼은 후반전에 더욱 힘을 냈습니다. 전반에는 비슷한 전력 같으면서도 점유율은 뉴캐슬이 앞서 있었는데 후반에는 울버햄튼이 제대로 주도했습니다. 후반 초반부터 프리킥 슈팅도 나오고 네투가 도저히 약팀에 있을 레벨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면서 뉴캐슬을 계속 위협했습니다. 황희찬도 뉴캐슬에게 충분히 위협적인 존재였는데 후반 24분 황희찬이 상대 수비 라인을 깨고 롱패스를 받으면서 1대1 찬스를 만들었는데 뉴캐슬 수비진이 고의적인 반칙으로 옐로카드를 받게 되었습니다. 황희찬이 기회를 만들어낸 거죠. 그리고 이어진 프리킥 상황에서 황희찬이 이 경기의 주인공이 됩니다. 네투의 킥을 먼저 골키퍼가 쳐냈는데 토티가 다시 공격을 시도하면서 황희찬과 환상적인 호흡과 타이밍으로 박스 안에서 볼을 전달했는데 이때 황희찬의 전매특허 접기 기술이 나오면서 댄번 센터백을 제대로 속이면서 혼자 슬라이딩을 하더니 어디선가 많이 본 듯한 골, 박지성 포르투갈전 골 각도와 비슷하게 황희찬이 완벽한 골을 성공시키면서 동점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네, 황희찬은 홈 관중들에게 달려가서 무릎 세레머니를 선보였고 비가 쏟아지는데도 팬들은 열광적인 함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이 장면이 또 하나 익숙한 건 바로 황희찬의 접기죠. 이미 황희찬이 축구인들에게 눈도장이 찍혔던 게 챔피언스리그 때 리버풀을 상대로 천하의 반다이크를 속여버리고 득점을 해버리면서 예사롭지 않았음을 보여줬고 그 실력을 제대로 보여주면서 현재 울버햄튼의 핵심 공격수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울버햄튼은 역전도 가능할 분위기였습니다. 그리고 에이스 네투의 드리블로 뉴캐슬을 위협하는 순간이 2분 만에 찾아오는데 페널티 박스 바로 근처까지 와서 갑자기 멈춰버리더니 들어 누워버렸습니다. 아, 이럴 수가. 네, 햄스트링 와버린 것입니다. 황희찬과 함께 없어서는 안 되는 핵심 선수인데 그만 부상으로 이탈하게 되었습니다. 매우 안타까웠죠. 그리고 오히려 뉴캐슬에게 다시 공격당하다가 잘 버티고 무승부로 마치게 되었습니다. 뭔가 절반의 성공 같은 경기였는데 황희찬은 홈 6경기 연속골이라는 대기록으로 울버햄튼 역사상 최초의 기록을 썼습니다. 거기다 황희찬도 단 10라운드 만에 본인 커리어 하이를 달성하면서 득점 랭킹 5위에 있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냐고요. 손흥민 2위, 황희찬 5위. 네. 우리는 살아생전에 계속 상상하지 못했던 광경들을 직접 목격하고 있습니다. 경기 후 울버햄튼 팬들은 무승부를 억울해하면서 황희찬 페널티킥 문제에 강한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황희찬의 페널티킥 판정은 너무 어이가 없어. 다행히도 그는 골을 넣었지만 이 경기는 우리가 이겼어야 해. VR 심판진의 형편없는 결정을 사과해야 해. 공격자가 먼저 넘어졌잖아. 농담이지? 이건 말도 안 돼. 이게 페널티킥이라면 황희찬이 만드는 다른 기회들도 페널티킥을 줘야지. 그의 골은 기쁘지만 이전 만들어낸 페널티킥이 너무 컸어. 우리는 승리해야 하고 황희찬도 그걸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야. 울브스의 승리를 막는 건 결국 심판이었어. 황희찬의 눈은 이미 공을 따라 움직이고 있었고 이건 경기를 보던 어떤 모든 사람이 알고 있어. 이건 범죄야. 황희찬이 공을 꺾는 모습 봤어? 너무 소름돋아. 거기에 완벽한 골 결정력까지. 그는 완벽한 EPL 공격수야. 이 코리안 가이의 득점은 계속될 거야. 그는 우리의 희망이야. 다들 황희찬이 골대 앞에서 공을 받아 넣는 모습에 익숙해졌어. 이런 페인트와 골도 할 수 있는 선수라고. 네. 구단 유튜브에서도 황희찬의 무릎 세레머니를 메인으로 걸면서 제목도 황희찬이 불타오른다라면서 표현을 썼습니다. 그리고 페널티킥 상황에 대해서 앨런 시어러도 페널티킥이 아니라고 주장했고 황희찬은 경기 후 가장 아쉬움이 남는 듯 아무리 생각해도 페널티킥은 아닌 것 같다고 했습니다. 울버햄튼은 점점 더 강등과는 멀어지고 있으면서 목표를 이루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 경기는 리그 꼴찌팀 셰필드와의 경기인데 네토의 공백을 어떻게 해결할지 주목된 가운데 6경기 무패도 도전하고 황희찬이 박스 안에서 워낙 위치 선정이 좋은 만큼 또 골을 노릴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이 손흥민과의 맞대결이 되고 그 후 같이 한국으로 날아오게 됩니다. 11월도 드라마틱하죠. 네. 황희찬의 리그 6호 골을 축하하고 뭐 사실 페널티킥 빼면 네, 황희찬 득점 랭킹 3위입니다. <laughs> 네. 왜 우리 선수들만 페널티킥 골이 없냐고. 음? 네. 이제 새벽 이강인 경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